안녕하세요. 설화당입니다. 여러분, 2020년도에 띠별 운세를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25살 우리 쥐띠생분들은 작년에도 마찬가지고 올해도 힘든 수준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도 작년보다는 올해가 조금 낫긴 하지만 그래도 계획이 있으셨던 분들은 조금 그런 계획들을 좀 늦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37살 쥐띠생들, 올해는 그래도 조금은 좀 풀려가는 형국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든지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금전이라든지. 네, 여러분들은 올해 가정에도 조금 풍파가 있을 겁니다. 자, 부부싸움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무것도 아닌 일에. 그리고 본인 그 직장 생활에서도 약간 사람들하고 부딪히는 어떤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올해는 좀 마음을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우리 있잖아요. 가는 그냥 냉동실에 내놓고 가라. 예, 요렇게 조금 요렇게 하셔가지고 올 한 해는 좀 조용히 넘어갈 수 있게끔 우리 37살 쥐띠생분들 힘내세요. 그리고 우리 49살 우리 쥐띠생분들 본연의 해라고 해도 아주 좋지 않은 해예요. 그래도 올해는 조금 풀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주위에서 너무 산만해요. 나는 가만히 있는데 우리 새를 두들리면은 새소리가 다 듣기 싫잖아요. 주위에 있던 모든 그런 소리들 때문에 본인이 어수선해지는 한 해입니다. 그래서 본인 자체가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안 되는 해이기 때문에 좀 정신을 바짝 차리고 기도 좀 쫑긋 세우시고, 자, 올 한 해는 그렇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61살 경자생 우리 여러분들 올해 한갑이시죠. 자, 올해는 좀 대운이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 해왔던 일들도 성과를 볼 수 있고요. 계획을 하셨겠지만 못 하셨던 분들, 그런 이루고자 하셨던 그런 것들을 올해는 또 다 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정년 퇴임하고 나시면 할 게 뭐 있지라고 하시는데, 이런 분들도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서시면 올해는 아주 좋은 한 해예요. 그래서 뭐 경찰 하신 분들은 경찰 쪽에 가셔서 강의를 하셔도 되고, 교수님들 같은 경우는 올해는 우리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로 가서 강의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런 한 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61살 경자생분들 정말 좋은 운이기 때문에 날아다니세요. 날아다니세요. 걸어다니시지 말고 날아다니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소띠, 올해는 쉴삼재입니다. 그래서 24살 소띠분들, 자, 쉴삼재, 말 그대로 아주 한 해를 쉬어야 되는 한 해입니다. 아주. 그래서 24살 분, 소띠분들, 학교를 다니신 분들도 올해는 학교를 중단할 수도 있어요. 졸업하신 분들은 특히 직장운이 올해는 없습니다. 자, 올 한 해 더 자기가 부족한 부분을 보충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셔서 내년에 시험을 본다든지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일단 올해 24살 소띠분들은 정말 정말 숨만 쉬고 사신다고 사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모든 게 뒤죽박죽이 되는 해예요. 순서대로 가야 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순서대로 가지 못하고 뒤죽박죽 뒤죽박죽 되는 해이기 때문에 숨만 쉬고 간다 생각하시고 모든 것을 죽이시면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해를 무난히 넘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36살 소띠분들, 자, 작년보다는 올해 들삼재보다는 실삼재가 좀 낫습니다. 본인한테 좋지 않는 사람들이나 인연을 맺었던 사람들이 올해는 떨어져 나가는 해예요. 그래서 이별수보다는 나에게 도움이 되는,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는 그런 인연들이 많이 나타나는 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직장이라든지 어떤 36살 분들은 또 직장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올해는 그냥 올 한 해를 그냥 무난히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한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48살 소띠분들, 자, 이분들은요, 또 삼재라 해도 대운이 들어오는 삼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올해 삼재지만 복삼재가 들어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문서운들, 그리고 귀인이라고 하죠. 인연을 만나서 본인이 앞길이 막혔던 것들이 풀리는 형국이고 뚫리는 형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올해 48살 소띠분들, 작년에는 너무 많이 힘들었지만 올해는 그리고 작년에 소띠분들이요, 자손 때문에 많이 힘들었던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올해는 그런 힘들었던 자손들이 다 마음을 안정을 잡고 하는 해이기 때문에 정말 한 해를 보람차고 알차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60살 소띠. 60살 소띠분들은 아주 많은 복삼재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쁜 악삼재도 아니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일을 조금 추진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막힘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60세 소띠분들은 조금 큰 일을 하시려고 계획하셨던 분들은 좀 올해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문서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욕심에 큰 문서를 올해는 좀 잡고 싶은데 올해는 그런 큰 문서들이 들어오는 운세는 아닙니다. 악삼재도 아니지만 그래서 60세 분들은 조금 계획하셨던 것들, 본인이 뭔가를 크게 뭔가 일을 하시고자 하셨던 분들은 올해는 조금씩 잔일부터 시작하시면 좋겠어요. 잦은 것부터. 그래야만이 이렇게 술술 풀려가는 형국이지 너무 큰 거를 잡으려고 욕심만 내시면 올해는 조금 뒤집히는 형국이다 이렇게 나와요. 올해 몸 수전으로 조금 치실 수 있는 그런 삼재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범띠분들, 23살 범띠분들, 자, 올해 운세가 아주 좋습니다. 운세가 아주 좋아서 군대를 가지 않았던 분들은 올해는 군대를 가실 수 있어요. 요즘 군대는 본인이 가고 싶다고 갈 수 없다고들 하더라고요. 또 취업 준비를 하시고 계시는 취준생들, 이런 분들은 올해는 직장운도 굉장히 좋으실 거고요. 본인들이 뭔가가 하나를 꼭 해보고자 하는 어떤 계획했던 일들이 올해는 좀 이루어지는 해입니다. 23살 분들은 남의 나라 가서 공부를 해도 되는 그런 운세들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면 그게 귀인이 나타나서 내가 가고자 하는 일에 누군가가 발판이 되어 끌어주고 밀어주고 하는 그런 이 귀인의 인연도 있습니다. 아주 큰 귀인이죠. 대학교를 다니신 분들 그런 쪽으로 좀 도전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35살 범띠 분들은 올해 운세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좋은 운세가 아니기 때문에 사회에서 좀 자리를 잡으려고 본인이 조금 노력하면 그게 노력한 만큼의 이루어지지도 못할 뿐더러 본연의 자체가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자기가 그 운이 따라주지 않는데 본인의 욕심에 본인의 계획에 추진을 해서 하신다면 원래는 그 기운들이 안 좋은 기운으로 변화가 될 수 있으니까 35살 범띠분들 좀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47살 범띠분들, 전체적인 범띠가 47살이 저는 반반이라고 봅니다. 잘 되신 분들은 아주 잘 돼요. 올해는 명성도 얻을 수 있는 운이 되고요. 그렇지 않은 분, 명성에서 떨어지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 것들을 직장에서 보면 올해는 직장에서 승진운은 그닥 있지 않습니다. 이분들 또한 본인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에요. 본인이 이 기운을 가지고 가시겠다 하면 그 고집은 꺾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올해는 그 고집을 조금 꺾으시는 게 좋아요. 그 강한 기운을 조금 내리셔서 그렇게 올 한 해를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59살 범띠생 분들, 특히 여자분들은 이 건강에서 아주 적신호가 오는데요. 기존에 본인이 가지고 있던 지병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올 한 해는 굉장히 많이 신경을 많이 더 쓰셔야 돼요. 어디 아프시지 않으셔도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특히 여자분들. 여자분들은 자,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또 특히 범띠 남자분들, 올해는 조금 있잖아요. 주위에 여자들이 좀 많이 따라와요. 본인은 꼬시지 않으려고 뭔가를 하지 않았는데도 59살 범띠생 남자분들 올해는 이상하게 우리 있잖아요. 날파리가 꼬인다고 좀 그런 올 한 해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좀 그런 것들 좀 신경 쓰셔가지고 좀 그거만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날파리는 좋지 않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잘 신경을 쓰셔서 올 한 해를 잘 경자년을 잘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드신 분들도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언젠가는 나도 좋은 날이 와요, 항상. 그러니까 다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